자, 막간을 이용해서 또 질문사항 최강TOT 최고 난이도 일 등급 뛰어넘기죠.
아,
일 등급 뭐 붙이기가 있고, 그쵸? 일 등급
그래도 내 거랑 좀 다른 거 몇 개 많은 것 같아.
뛰어넘기. 일 번
응.
잘 모르겠다고.
응.
일부터 n 중 k개를 선택하여 곱한 수의 총합을 피케이라고 하고,
네. 마이너스 일. 응.
에스엔을 피원, 피투, 피엔이라 하자. 말이 좀 어렵죠? 말이 좀 어려워서 이거를
지도 아니야?
어 약간 풀어, <coughs> 풀어보면
지도 아니야?
K개를 선택하여 곱할 수 있는 것들의 총합하면은 좀 일반 학생들이 어, 이해하기 쉽겠죠. 곱할 수 있는 것들의 총합.
나올 것 같은 거 집어봐.
즉 피원이면 어?
나올 것 같은 거?
얘가 n이죠.
백육십일 번.
얘가 n.
백오십 번. 어?
백육십 번 나올걸? 선생님이
얘가 n이니까
백육십 번. 백육십 번?
어, 백육십 번 선생님이 멈칫했었어.
소리 조금만 줄여줘요.
안 내신다고 했는데. 내셨나 봐.
백육십 번 안 내신다고 했어?
얘가 n이니까 일부터 삼 중 일, 이, 삼, 세 개죠.
근데 까먹었. 아니, 까먹었.
그쵸? 세 개 중 한 개를 뽑을 수 있는 경우는 일, 이, 삼이죠. 그쵸? 그래서 이거를 어, 선택해서 한 개 선택해서 뭐 곱해봤자 하나고, 어?
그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는 영.
피이라고 하면은 일, 이, 삼에서 두 개 선택해야 되니까 일, 이 선택할 수 있고 이, 삼 선택할 수 있고 삼, 일 선택할 수 있어요.
맞아? 플러스 일이잖아.
그래서 곱한 수들의 합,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쵸? 세 개를 선택하는 경우는 일, 이, 삼, 어, 다니까 이렇게 되고, 처음에 좀 해석이, 어, 일반 학생들 보기엔 좀 힘들었죠. 그쵸?
네.
그래서 에스 쓰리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잘 줬어요. 근데 요게 좀 어려우면 요거를, 이 정의된 요거를 갖고 얘를 갖고 얘를 갖고 생각하는 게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를 모양을 잘 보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뭐 일, 이, 일, 삼, 이, 삼 곱하고 일, 이, 삼. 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세제곱 공식, x의 세제곱은 플러스 x의 제곱은 다 더한 거죠.
응.
그쵸? 그리고 x항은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고, 상수항은 셋 다 곱한 거. 요거, 요거는 기억하겠죠. 그쵸? 음. 여기서 x가 일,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쵸? 그러면은, 어, 거의 유사한, 어, 동일한 유형이 나오는데, 맨 앞에 요 일 하나 차이가 나죠. 그쵸?
선생님 무슨 문제 안 나 그러셨어?
어, 그래서
이 백육십 안, 내, 안 내신다고 했는데 아까 이거 안 어, 안 내신다고
자, 에스 구는, 응? 에스 구는 뭐 만약에 n이라면은
내신 것 같아.
에스 구는 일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이에서 일 플러스 구까지, 그치?
야, 쫄티비.
음, 구까지. 이게 n이라면 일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쵸? 어, 일 플러스 구까지 이렇게, 어, 더해서 곱한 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다 풀어야 돼.
그쵸? 거기서 하나를 빼야죠, 그쵸? 음, 하나를 빼야 되는 거예요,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에스 구를 칠백이십으로 나눈 나머지 칠백이십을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이, 삼, 사, 오, 육이 돼요. 즉 여기 있는 수들이 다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수 보면 뭐예요? 이게 이, 삼, 사 계속해서 십까지, 그치? 십까지, 이부터 십까지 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칠백이십으로 나눠, 나눠 떨어지죠? 그럼 결국 나머지가 뭐란 얘기야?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의미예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
이거 나온 것 같아.
뭐?
백육십사, 백육십사 번.
뭐 나올 것 같아.
근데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면
몇 번?
백육십사 번.
답은 칠백이십에서 하나를 빼서 칠백십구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려웠어.
왜 그러냐면, 어, 예전에 보면 요거 생각나죠? 나머지 마이너스 일의 의미는 십이를 육으로 나누면 육, 일은 육 해서 나머지가 오인 거죠. 그쵸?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여기다 이를 하면은 육이 십이니까 이때 빼기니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 되죠. 그쵸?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의미는 요거 육에서 일을 빼면은 되는 거예요.
망했. 리얼 망했어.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칠백이십에서 일을 빼서 답은 칠백십구가 되는 겁니다.
에?
이게 쉬운 문제가 하나도 없어.
음,
음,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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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 것 같은데?
어, 백육십사 번?
음, 이거를 이거를 곱해서 이렇게.
어, 이거 두 개 쉽지 않아?
음,
뭐가 쉬워?
그러니까 백육십일 번하고 백육십이 번.
음,
항등식, 항등식.
뭐가 쉬워?
지난번에 풀었던 거 같아.
아, 이거 쉬워. 좀 별로 안 쉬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잘 모르겠다고 하는 <clears throat> 삼 번.
육십삼 번도 은근 쉬운데?
이 삼 번은
음,
의외로 쉬워요. 쉬운데 왜 쉽냐면 얘를 다
네.
왜 저 문제 좀
뭐 했죠? 곱한 게 아니라 더했어요. 그쵸? 더하니까 에프엑스는 몇 차식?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사 차식인 거예요.
저 우리 미래요.
그쵸?
사 차식이 이 해가 몇 개 여기 줬어요?
아, 나 이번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가 다섯 개.
여기 클리어했어.
사 차식이 해가 다섯 개를 갖는다는 거는, 어?
준비가 된 것 같아.
우리 예전에 했던 그렇죠?
어? 안 해?
뭐 에이엑스 그냥 간단히 옛날 중학교 때로 생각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b 이퀄 영인데 얘는 해가 한 개일 때, 그쵸?
여기 창
그리고 해가 무수히 많다, 그쵸?
이십 센티미터?
항등식 개념이죠, 항등식, 그쵸?
더블 안 보여.
또 해가 없다, 이게 세 가지로 되죠, 그쵸? 해가 다섯 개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는, 다섯 개라는 거는 항, 항등식이라는 얘기예요.
뭐예요? 그냥 뭐 아니야?
뭐 해가 무수히 많다.
응?
즉
그냥 뭐,
얘네들의, 얘네들, 얘네들의 계수가, 이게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어떻게 돼요?
뭐?
얘가 계수하고 상수랑 다 영이 돼야 되죠, 그쵸? 응? 영이 돼야 x에 무엇을 집어넣어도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무엇을 집어넣어도 이거는 만족을 하는 거죠, 그쵸?
그 클리어 뭐야, 그냥?
그러니까 얘네들의 계수가 다 뭐예요? 네.
응.
모든 계수가 영이 돼야 된다.
이거
이거를 생각하면 돼요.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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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그러면 <clears throat> x의 네 제곱의 계수는 요 앞에 것들이죠, 그쵸?
구에이야. 구에이. 어, 어? 아니, 아니, 구에이 아닌데?
요 앞에 것.
이는 삼에이야.
그렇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이는 삼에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삼, 이.
그래서 삼분의 이.
그거 왜
이건 말이야.
요거를 약간 뭐 변형을 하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정리하면은, 이게 이차 방정식끼리 묶으면, A는 삼 되잖아.
얘는 여기서 바로 나오죠, 그쵸? 이게 영이 돼야 되니까 A, B, C, D, E는 십오죠.
일 그럼 이게 영이니까 A는 일이고,
얘는 십오, 그쵸?
어려워요?
이를 구하려면 뭔가 여기 이는, 여기는 살아있고 나머지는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죠.
어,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은, x 플러스 일 나온 거거든. 일 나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잖아.
그쵸? x에 뭐를 대입해도 되니까, 항등식이니까. 아, 근데 여기 다 보면, 잘 보면
그럼 이제 이항하면 x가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이 x는 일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일이고
공통으로 여기 다 있죠. 여기는 없네요. 어. 자, x에다 이를 대입을 하면,
오,
그럼 어떡해?
응,
어떡해?
그래서 두 개가 이분의 는
한번 해봐. 그럼 이십이 에이가 되는 거야.
응,
알겠어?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그리고 일
다 빵 되고 여기 이가,
응.
없애면 이십이 에이는 삼십육이
이거 넘어가서 마이너스 어, A 이렇게 되고
자, 이 대입하면은 삼,
이렇게?
이, 이거 넘어가면 부호 바뀌잖아.
사, 오,
이십이 에이는 삼십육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
그럼 얘를 넘기면
어, 아니 얘는 근데 일단
그리고 밑에 또 살아있으니까
이거
일단 얘네 두 개는
마이너스 십오, 이
여기에도
없애니까 일단
대입하면
자일도
얘네끼리만 생각하고 나중에 대입한 다음에.
사,
라는 거야?
여기도 버리고 이십일이 넘기면 마이너스가 되잖아.
일, 마이너스 일, 육 이렇게 되네요. 그쵸? 이게 영이 돼야 되죠.
이거 삼십육 분의 이십이야?
그쵸? 영.
응.
응?
이게 영이 돼야 되니까, 자, 이 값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뭐
음.
계산하기가 이 곱하기죠.
이거 나올 것 같아.
계산하는 거 이거 뭐 그냥 넘겨서 약분 쳐야죠.
나 마이너스네.
이거를 합쳐서 계산하면 안 되죠. 그쵸? 얘, 얘 플러스니까 넘기면 플러스 되네요. 그럼 십오, 사, 일은 그래갖고 육 이렇게 되고, 얘로 나누니까 삼, 사, 오, 육으로 나누는 거죠. 그쵸? 다 약분돼 일이네요. 일. 그러면은 답은 십칠이 되네요. 그쵸? 맞았나? 봅시다.
아, 에?
응?
응?
근데 지연이는 계산돼? 응.
아,
그리고 있잖아.
이 빼기 일 빼기 십오.
이거
이거 하나 뭐 틀린 것 같아. 십오.
이거 있잖아, 이 문제.
어, 이를 넣으면 사,
이거 이거 플러스 땐 플러스 삼이 나오는데
음, 응, 마이너스 사.
일,
마이너스 오를 틀린 거면
그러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일이면 마이너스 일, 일은 육,
마이너스 삼을 넣어서 그럼 마이 여기에 마이너스 삼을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되죠?
넣으면 되잖아?
요식에.
응.
마이너스 이네요. 그렇죠? 답이 십삼 되겠습니다.
응.
그냥 줄 얘네 하나만 더 올려줘요.
응.
이거 못 풀.